안녕하십니까. 홍보대사 아나운서 유동현입니다. 2025년 4월 3주차 이슈 브리핑 시작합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교양교육본부 비교과센터에서 2025학년도 1학기 비교과센터 스피치 특강 참여자를 오는 4월 27일까지 선착순 모집합니다. 이번 특강은 스피치의 기본 구조와 조건, 설득 스피치에 대한 이해를 중심으로 이론 강의와 실습을 병행하며 진행됩니다. 첫 강의는 5월 9일 오후 2시에 열리며 참여자들과 일정을 조율해 나머지 두 차례의 강의가 온라인으로 이어질 예정입니다. 전체 특강은 5월 한 달 동안 총 3차례에 걸쳐 운영됩니다. 특강을 완주한 참가자에게는 씨앗 마일리지 450점이 지급되며 전 회차 참석자에게는 소정의 상품도 제공됩니다. 또한 오는 7월 예정된 스피치 특강 심화 과정은 이번 기초과정 수료자를 우선 선발하며 추후 진행될 스피치 멘토링 프로그램의 멘토 지원 시에도 가산점이 부여됩니다. 보다 자세한 내용은 충북대학교 교양교육본부 홈페이지 공지사항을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충북대학교와 한국교통대의 통합을 앞두고 졸업생 부부가 후배들을 위한 따뜻한 기부에 나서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지난 16일 신소재공학과 03학번 동문인 김성현 씨와 한국교통대 간호학과 졸업생 이보람 씨 부부가 발전기금 1천만 원을 기탁했습니다. 이 부부는 2027년 예정된 양교 통합 소식을 접하고 앞으로 더 좋은 환경에서 후배들이 공부하길 바라는 마음을 담아 기부를 결심했다고 전했습니다. 기탁식에는 기부자인 이보람 씨를 비롯해 고창섭 충북대 총장 등 대학 관계자들이 참석해 감사의 뜻을 전했습니다. 고창섭 총장은 통합 충북대의 발전을 위하여 남다른 비전을 가지고 후원을 결심하여 주심에 진심으로 감사하다며 더 나은 미래를 꿈꾸는 간호 인재들에게 많은 보탬이 될 것이며 충북대 역시 더 나은 간호 인재가 사회에 배출되도록 힘쓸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충북대학교 후원의 집 주식회사 충청렌탈이 17일 충북대를 방문해 총 1천만 원 상당의 컬러 복합기 10대를 기탁했습니다. 이날 기탁식에는 충청렌탈의 강호섭, 임규관 공동대표와 충북대 고창섭 총장, 김양훈 사무국장 등 관계자들이 참석해 감사의 뜻을 전했습니다. 충북대학교 후원의 집인 충청렌탈은 신도리코 캐논 공식 인증 대리점으로 충청지역 복합기 및 프린터 렌털 전문 업체로 매월 후원 중입니다. 강호섭, 임규관 공동대표는 학생들이 수업 준비나 취업 준비를 하며 프린터 할 일이 많다고 들었다며 약소하지만 학생들이 필요한 곳에 요긴하게 사용해 원하는 꿈을 이루길 바란다고 밝혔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충북대학교가 국가장학금 2유형 교부금으로 역대 최다 규모인 약 85억 4,500만 원을 확보했습니다. 이번 성과는 2025학년도 학부 등록금 동결에 따른 결과로 전년 대비 약 3.8배 이상 증가한 수치입니다. 국가장학금 2유형은 대학의 등록금 인하 또는 동결 여부와 교내 장학금 지원 실적 등을 종합평가해 한국장학재단이 지원하는 제도로 충북대는 등록금 동결과 장학금 지원 기준을 충족해 선정됐습니다. 해당 장학금은 학자금 지원 1에서 9 구간 학생을 대상으로 하며 19간 학생 중 경제적으로 긴급한 상황에 처한 경우에도 심사를 거쳐 지원이 가능합니다. 이상으로 4월 3주차 이슈 브리핑을 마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